자, 여러분, 금방 했던 거 다시 한번 설명해보자. 자, 비디오 뱅크입니다. 아십니까? 비디오. Bank de Oro, 아십니까? Oro라고 비디오 뱅크 했지, 그지? 뭘 만드는데 아까? Debit card지, 그지? Debit card, 따른 debit, debit card지, 맞습니까? Debit card가 뭐라고? 직불카드입니다. 직불카드야. 자, 직불카드 만드는데 최소 유지돼야 되는 돈이 얼마라고, 여러분? 이천 페소입니다. 아십니까? 이천 페소인데 우리나라 돈 하면 한 이만 한 사천 원 지금 정도 되겠지, 않습니까? 이만, 아, 사만 사천 원 되겠네. 자, 이걸 갖다가 이천 페소를 유지해야 되는데 이천 페소 떨어질 때라면 한 달에 얼마라고? 삼백 페소씩 페널티를 먹으래, 물어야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어, 만약에 debit card에다가 자기 자신만의 통장, 즉 passbook을 만들고 싶다. 아십니까? Passbook을 만들고 싶다 이러면 이거는 만 페소입니다. 아십니까? 만 페소의 돈이 필요하다. 뭐가 필요하다? 만 페소가 필요한데, 그러면 선생님, 이 통장을 이렇게 passbook, 즉 뭐라고 빨리 말해봐. 통장을 갖는 것과 직불카드만 갖는 거 뭐가 차이 납니까? 하면 별 차이 나는 거 없습니다. 아십니까? 그냥 통장을 갖는다 이러면 그냥 통장에서 지금까지 돈이 어떻게 됐다는 거 탁탁 찍어가지고 저기 딱 나오니까 눈에 보인다는 그거밖에, 레코드, 즉 기록이 있다는 그거밖에 없고 굳이 만들 필요는 없다고 했지, 그지? 그렇게 얘기하답니다. 아십니까? 그러니까 그냥 우리는 그냥 관광객들이니까 debit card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십니까? 이거 직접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렇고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어, 예를 들어서 마닐라에 있는, 마닐라에 있는 비디오 은행이 있어, 아십니까? 그 다음에 보라카이에 있지, 그지? 보라카이에서, 아십니까? 보라카이에 있는 비디오 은행에서 돈을 인출할 때, 이때 수수료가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예, 들어갑니다. 아십니까? 수수료 들어간다는 이 개, 개뿔 같은 그런 얘기도 얘기했습니다. 아십니까? 하고 그렇게 든다는 거 얘기했습니다. 아십니까? 자, 그렇게 하고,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시험을 한번 쳐봅시다. 아십니까? 제가 여러분의 시험 문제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아십니까? 자, 첫 번째, 일 번. 자, 나는 지금 어디냐면 세부에 있습니다. 아십니까? 어디 있다고 빨리 말해봐. 세부에 있습니다. 나, 나 있지, 그지? 나는 지금 세부에 있는데, 갑자기 마닐라에 있는, 마닐라에 있는 미스터 김 있지, 그지? 김쌤이, 미스터 김이 갑자기 돈을 빌려달라 합니다. 급하게 있지, 그지? 이 사람이 뭐, 어떻게 뭐, 소매치기를 당해 돈이 하나도 없다 했지, 그지? 자, 그래 됐는데, 자, 여러분. 그럼 세부에 있는 나는 계좌가 있나 없나? 당연히 계좌가 없습니다. 근데 마닐라에 있는 김쌤도 단기 여행객이기 때문에 계좌가 없습니다. 자, 이럴 때는 어떻게 돈을 보낼 겁니까? 예를 들어서 약 뭐 한, 한 삼만 페소 있지, 그지? 삼만 페소를 하쌤, 내가 큰일 났다. 빨리 돈 좀 보내달라 이러면 이걸 어떻게 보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얘기입니다. 아십니까? 맞지, 그지? 계좌도 없지, 그지? 이 사람 카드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오, 엄마야, 아무것도 없지, 그지? 자, 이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돈을 보내야 되느냐? 자, 잘 봐봐. 그게 뭐가 있냐면, 엘비씨라는 게 있습니다. 엘비씨 있지, 그지?
엘비씨라는 있고, 아니면 빨라완, 따라해봐. 빨라완 Express 아십니까? 빨라완 Express라는 것도 있고, 있죠, 그지? 그 다음에 유니온, 웨스트 유니온 있죠, 그지? 웨스턴, 웨스턴 유니온이라 했습니까? 유니온이라 하는 것도. 또, 그 이엠에스라고 그, 이게 뭡니까? 그 우체국에도 보내는데, 엘비씨라고 여러분 간판 많이 봤을 겁니다. 엘비씨 있지, 그지? 또는 빨라완 Express라고 있지, 그지? 이거 Express 이게 뭔데 빨라완 포함 내가지고, 포함 내가지고 그, 그 전당포 같이 이렇게 해놓은 그런 데 보면, 어, 빨라완이 딱 적어놓은 그런 간판 많이 봤을 겁니다. 그 다음 웨스트 유니온, 이것도 많이 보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가가지고 일단 간다. 일 번 찾아간다. 가가지고 두 번째 있지, 그지? 이, 어, 미스터 김 있지, 김 선생님의 어, 이름, 아십니까? 이름, 이름과 그 다음 현재 있는 주소와 전화번호 있지, 그지? 전화번호만 있으면, 있지, 그지? 이름과 주소와 전화번호만 있으면 바로 여기 가가지고 있지, 그지? 삼만 페소를 탁 보내면 됩니다. 아십니까? 그럼 보내면 그 다음날, 있지, 그지? 그 다음날 이렇게 돈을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두 번째 얘기 뭐냐면, 이게 보내는데 이 수수료가 있습니까? 수수료가 거의 한 이만 페소 같으면 이백오십 페소, 한 삼만 페소 같으면 거의 한, 한 삼백 몇십 페소 됩니다. 삼백 몇십 페소면 거의 돈이 많죠. 아십니까? 거의 칠, 팔천 원 됩니다. 아십니까? 수수료가 거의 살인적이다. 아십니까? 살인적까지는 되나? 하여튼 수수료가 예상 밖으로 굉장히 높습니다. 아십니까? 알겠습니까? 자, 다시 한번 봐봐. 엘비씨, 그 다음 뭔데? 빨라완 Express 있지, 그지? 또는 웨스턴 유니온. 자, 요거 있지, 그지? 잘 기억해놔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그지? 갑자기 막 급하게 막 돈이, 돈 좀 빌려달라면 보통 빌려줄 수가 없는 경우는 못 빌려주겠다라는데, 어, 돈을 어떻게 보내니? 막 이러면, 아, 그냥 요렇게 찾아가 보내면 됩니다. 됐습니까? 그죠? 됐습니까? 자, 잠시 자르고. 음.